네, 전망 좋은 집의 김 실장입니다. 저는 오늘 인천 숭의동에 나와봤는데요. 여기가 지금 주택등기로 이억대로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입주금 같은 경우에도 천만 원이면 입주가 가능하시고요. 초중고를 도보 통학을 할 수가 있고요. 주변 생활 인프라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 수인분당선 숭의역을 도보로 이용하실 수가 있으시고요. 그리고 일 호선 도원역도 가까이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차량으로 출퇴근하시는 분들한테는 이제 교통이 굉장히 중요하실 텐데요. 이제 인천 아이씨를 차량 진입으로 오 분이면 이용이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이제 생활 인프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대형마트도 주변에 있고 재래시장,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초중고를 이제 도보 통학이 가능합니다. 대형 병원도 있으시고요. 그리고 이제 백화점까지도 이제 차량 십 분이면 이용이 가능하십니다. 지금부터 이억대로 만나볼 수 있는 주택등기 굉장히 넓거든요. 빠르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전실입니다. 오른쪽에 신발장 키 큰 장으로 총 세 칸 들어가 있고요. 왼쪽에는 이제 키 큰 장으로 총 두 칸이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제 선반 같은 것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밑에 보시면 하단 띄움 시공되어 있고 단차 시공까지 되어 있습니다. 슬라이딩 중문도 이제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고요. 이제 들어가서 거실 보여드릴게요. 네, 거실입니다. 거실 보시기에 사이즈 어떠신가요? 굉장히 넓지 않나요? 여기는 지금 거실 폭이 지금 사 점 오 미터가 이상 나오는 그런 사이즈입니다. 거실에서 이제 주방까지도 총 팔 미터가 나오는 사이즈이기 때문에 굉장히 넓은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바닥에도 지금 강마루 헤링본 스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는데요. 위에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있고요. 양쪽에 지금 아트 월 자리를 어디를 사용하셔도 무방하십니다. 만약에 지금 여기 디피 되어 있는 것처럼 오른쪽에 티비를 설치를 하신다라고 하시면은 무조건 대형 티비 놓으셔야 되시고요. 그리고 양쪽 모두 wainscoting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주방 보여드릴게요. 네, 주방입니다. 주방 같은 경우에 특징이 주방이 굉장히 커요. 그러니까 보통 이제 사십 평형에 나오는 그런 주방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십니다. 지금 주방 같은 경우에 기역자로 동선이 되어 있고 싱크볼 또한 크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상부장, 하부장 빼곡하게 수납 공간 걱정 전혀 없으시고요. 냉장고 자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비스포크 삼 단 아니면 양문형 두 대가 들어갈 수 있는 넉넉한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여기 아일랜드 식탁이 되어 있는데요. 이제 조리대 공간으로 사용하셔도 되시고 아니시면 이제 식탁 자리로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식탁 자리 또한 밑에 보시면은 수납 공간까지도 되어 있으니까요. 이 점 참고해 주시고요. 큰 안방 바로 보여드릴게요. 안방입니다. 안방 사이즈 어떠신가요? 여기는 굉장히 큽니다. 여기가 퀸 사이즈 침대인데 요새는 이제 자녀 키우시는 분들 이제 패밀리 침대 아니면 이제 퀸 사이즈 두 개 놓으시는 분들도 많으신데요. 두 개가 들어간다고 해도 공간이 남기 때문에 화장대 놓을 공간까지도 확보가 되니까 정말 큰 공간이라는 걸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위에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무상 옵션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제 안방에 있는 화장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안방에 있는 화장실인데요. 화장실 또한 지금 다른 데에 비해서 굉장히 넓게 나왔습니다. 웬만한 이제 메인 욕실 화장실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안방에 이렇게 욕조도 달려 있고요. 그리고 이제 세면기, 양변기, 수납장까지도 굉장히 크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안방에 욕조가 있어서 퇴근 후에 반신욕 하시기 정말 좋으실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바로 옆에 있는 화장실 먼저 보여드릴게요. 네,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 또한 사이즈가 결코 작지가 않은데요. 안방 화장실이랑 사이즈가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되십니다. 양변기, 세면대, 이제 수납장, 그리고 이제 수전까지도 잘 설치가 되어 있고 젠다이까지 시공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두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 두 번째 방입니다. 안방 같은 경우에도 지금 만약에 붙박이장을 설치를 하신다라고 하면 안방은 거의 스무 자가 들어가는 사이즈였거든요. 여기도 그 못지않게 사이즈가 좋습니다. 자녀방으로 사용을 하셔도 되시고요. 그리고 이제 베란다가 바로 옆에 있다 보니까 제 드레스룸 공간으로 사용하셔도 되십니다. 오른쪽으로 이제 붙박이장 설치를 하시거나 아니면 시스템장 설치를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만약에 이제 깔끔하게 붙박이장으로 설치를 하신다라고 하시면은 아홉 자까지도 이제 들어갈 수 있는 넉넉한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베란다 공간도 벽과 벽 끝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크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이제 세 번째 방 바로 보여드릴게요. 네, 마지막 세 번째 방인데요. 여기는 방 하나하나가 전부 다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성인 자녀가 사용하셔도 무방할 만큼 모든 가구들이 다 들어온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십니다. 창 또한 크게 방마다 다 잘 달려 있고요. 여기 사이즈가 슈퍼 싱글, 그리고 이제 책상, 책장, 그리고 옷장까지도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굉장히 큽니다. 한번 거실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 네, 오늘 제가 보여드린 집은 어떠셨나요? 여기는 인천 숭의동이고요. 월세 보증금으로 내 집 장만이 가능한 그런 집이었습니다. 여기는 이제 주택 등기고요. 디에스알 삼 단계 적용을 한다고 해도 천만 원 정도만 있으시면 내 집 장만이 가능한 그런 집이었습니다. 다른 데 인천에서 제일 큰 집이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상단에 있는 매물번호 확인하시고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현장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